안녕하세요, 쥬시입니다. 오늘은 저희 인왕산 등산을 하기 위해 인왕산 입구에 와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laughs> 예, 오늘 원주님이 일일 도우미를 해주러 오셨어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어, 성덕이고요. 성공한 성공한 덕후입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네, 편, 편집 잘할게.
아, 네네.
<laughs> 아, 우리 한번 출발해볼게요.
가볼까요?
자, 저희는 여기 사직공원 입구에서 차를 대고 여기 인왕산 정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출발! 자, 인왕산 입구로 올라가는 계단이 여기 이렇게 있네요. 계단을 올라와서 인왕산 자락길 이렇게 보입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인왕산으로 올라가는 길이네요. 자, 여기 이렇게 올라오다가 호랑이가 나오면 거기서 왼쪽으로 해서 올라가시면 등산로예요. 아, 지금 사직 전망대에서 여기 왔네요. 현위치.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이제 진짜 let's go! 땀나네. 야, 그렇게 찍으면 안 돼.
네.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찍는 거예요?
잠깐만.
예, 그, 어, 입구부, 입, 입구부터 계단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근데 진짜, 어, 역시, 어, 헬시한 이미지가 진짜, 시, 진짜 팩트네요. 진짜 잘 오르십니다.
아, 저기 봐. 여기 두 개씩 올라가기 계단 너무 빡세. 아, 저기 끝은 아니겠지? 느낌이 그렇지. 지금. 어, 아닌가 보다. 아닌가 봐. 아, 이거 view 한번 보자. 대박이다. 아, 수전증 있니? 와, 서울 한복판에서 <laughs> 사진 찍는 게 아니거든. <laughs> 이런 view를 볼 수 있다는 게, 이런 등산로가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네요. 아까 거기가 끝은 아니었고, 와, 이거 봐. 진짜 좋아요. 이게 실제로 와서 보면. 일단 꼭대기까지 가볼게요. 아직 갈 길이 남아있네요. 또 계단 지옥이다. 위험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위험해요. 미끄러졌어요. <laughs> 여기도 올라갈 수 있는 건가? 어, 이거 봐. 조심해. 괜찮아?
오케이, 한 컵 먹었다.
괜찮아? 일로.
오, 왜 멈췄지? 나 다 자빠진 거 찍혔는지 좀 봐주세요.
어? 어. 인왕산에 보니까 코스는 짧은데 이게 경사가 엄청나네. 기어 올라가는 거라고? 지금. 아, 이거 올라가는 길 맞아 근데? 어떻게 내려가 올라가면?
우선은 올라가보고, 아, 제 앞꿈, 앞꿈치로 더 잘 아시겠지만, 근데 지금 영상이 좋아요. 누나 운동, 하체 운동하신 게 지금 굉장히 잘 드러, 드러나고 있어요.
근데 나 이거 뭘 잡아야 될 아, 무서워.
잘하셨습니다.
야, 이거 올라는 왔는데 어떻게 내려가냐고.
예. 어, 우선은 그, 그건 나중에 생각하고.
<laughs> 어떡하지? 뭐 잡는 게 없는데?
우선 뒤로 돌아가지고 어떻게 좀.
잠깐만.
예.
잠깐만, 너 이쪽으로 오지 마, 너는.
나 근데 지금 이거 영상 느낌이 괜찮아요.
<laughs> 아니, 인왕산에서 왜 이날 우리 우리 도우미 오늘 <laughs> 손이 만신창이 돼가지고 울면서 올라왔어. <laughs> 아, 일로 오니까 여기 계단이 있네요. 계단으로 올라오면 될 거를 우리가 희한하게 벽을 타고 왔어. <laughs> 지금 암벽을 타고 왔어. 여기 단점이 나무 그늘이 많지가 않아.
운동 종류 시속 영, 영,
어, 여기야 정상.
평균 속도
어!
어우, 조심.
사 킬로미터.
정상.
야, 코스 진짜 짧고 우리 한 시간 걸렸나? 한 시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아, 이거 등린이들, 초보 등린이들이 오르기 너무 좋은 코스인 것 같아요. 서울 시내에서 이거 데이트 코스로 추천이다, 여기도. 그치? 여자분들도 되게 쉽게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고 view가 너무 좋아요. 끝내줘. 최고 최고. 대신 등산화는 꼭 신어야 돼요. 이게 코스가 짧은 만큼 어, 그게 쉬운 코스는 아니에요. 그거에 비해서 되게 미끄럽고 어, 흙이 많아서 어, 그리고 경사도 되게 많이 지고, 아, 모자는 필수. <laughs> 여기 햇빛이 너무 직방으로 와서 어, 모자 필수야. 오늘 나 가서 팩해야 될 것 같아. 김이 <laughs> 올라올 것 같아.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그렇게 뭐 예능인이야?
사, 예, 산에, 산에서 만난 그 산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예, 어, 어, 예.
오늘 산에서 만난 인연. <laughs>
인연, 아니, 인연. 네, 이렇게, 어, 어, 아니, 다, 우리가 다 들어오면 돼.
안녕하세요. 어, 저희가 잡아요?
아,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희 그냥 오늘 쉬는 날이어가지고 등산 왔어요.
아, 근데 요즘 젊은 분들은 되게 산에 많이 오셔가지고, 아, 또 오늘 쥬시티비 구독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사랑합니다, 구독자님.
아, 아 예.
<laughs> 네.
구독하는 처음 알았는데 오늘.
쥬시티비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아.
자, 여기 오늘 코스가 짧아서 너무 안 힘들어서 <laughs> 바로 내려갈 거예요, 우린. 네, 금방 후딱 내려가겠습니다. 아쉽다, 너무 코스가 좋은데. 앞에 이쪽이 그늘인데? 그늘로 가보자. 그늘로. 어, 시원해, 이거 되게 시원해. 덕분에 구독자 두 명 늘렸다.
뿌듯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늘려가는 거지 뭐.
맞아요.
이백만까지 얼마 안 남았어.
맞아요. 와, 예쁘다.
나? <laughs> 이지랄. 점점점. 나 원래 그동안에 산에 다닐 때 산에 오면 항상 콧물이 계속 났었거든? 비염이랑. 근데 오늘은 콧물이 안 나. 도심이라 그런가? 비염이 치료가 된 걸까요? <laughs> 뭐지? 와.
여러분, 들으셨죠? 인왕산으로 오세요. 비염도 치료해줍니다.
자, 오늘 사직공원 주차장에 이제 다 왔어요. 한 시간, 왕복 한 시간 반 정도 코스가 되네요. 진짜 초보 등산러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코스입니다. 너무 시원하고 view도 좋고, 어, 너무 힘들지도 않고 딱 좋아요. 위치상으로도 너무 괜찮은 것 같고, 아, 오늘 고생해준 우리 일일 도우미 원준씨 감사했어요. <laughs> 앞으로도 쥬시티비 <laughs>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쥬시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